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시각각 변하는 코인 시장 동향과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시장의 이슈들을 콕콕 집어서 전달해 드리는 코인 원정대의 아나운서 유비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을 위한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개인에게 있음을 알려 드립니다. 중국 정부의 경기 부양책에 따른 중국 증시의 폭등으로 비트코인 가격 하락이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지난달 대규모 경기 부양에 나섰죠. 중국 경제 성장률 5% 달성을 위한 방안으로 지급 준비율 0.5% 포인트 인하를 발표했고요. 가파르고 급격하게 상승하는 중국 증시에 따라 최근 약 보합세를 이어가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의 자금이 중국 증시로 빠져나갈 수 있다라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우리 암호화폐 시장은 어떻게 흘러가게 될까요? 쭉 저희 코인 원정대와 함께 투자 전략 세워가시죠. 같이 알아두면 좋을 시장의 이슈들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슈입니다. 가상자산 업계가 가상자산 이용자보호법 시행 이후 첫 번째 국정감사를 맞죠. 지난 7월 가상자산법이 시행되면서 가상자산거래소는 이상거래를 상시감시하고 불공정거래 의심 사례에 대해서 금융당국에 통보해야만 하는데요. 금융당국은 불공정거래행위 현황과 관련된 자료 제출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금감원에서는 불공정거래행위에 대한 조사 진행과 관련된 사항은 향후 검찰 수사 등을 고려해서 답변하기 어렵다라고 응답했습니다. 다만 금융당국 차원에서의 가상자산 거래 손해, 이상거래를 감시하기 위한 업무는 계속하고 있다 라고 하네요. 이어서 두 번째 이슈입니다. 가상자산 관련 불법 행위 피해액이 이 지난해만 1조 415억 원에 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융감독원과 경찰청으로부터 제출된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가상자산 불법행위 피해자는 4,377명, 피해액은 1조 415억 원으로 집계가 된 겁니다. 가상자산 불법행위 피해액은 지난 2020년 2,136억 원에서 2021년 3조 1,282억 원으로 급증한 뒤 지난해까지 1조 원대를 기록하고 있죠. 올해는 증가세가 가팔라서 1월부터 8월까지 접수된 피해자 수가 지난해 1년간 피해자 수를 이미 넘어섰습니다. 이중 로맨스 스캠이 176건, 주식 리딩방이 194건, 온라인 스캠이 196건으로 나타냈다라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슈입니다. 가상자산거래소 바이낸스. 리플 투자자들이 롱 포지션 채택률이 급격히 증가하는 등 강세 신호가 포착되었다라는 보도입니다. 리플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은 법적 측면에서도 제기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법률 전문가 프레드 리스폴리는 중립적인 판사들이 리플의 주장을 지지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예측했으며, 이로 인해서 리플의 가격 회복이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리크립토 뉴스는 리플이 SEC와의 소송에서 70% 이상 상승해서 승소 가능성이 있다고 보도하고 있고요. XRP 투자자들에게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가 될수 있다고 말했는데요. 향후 큰 폭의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는지 귀추를 주목해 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꼭 살펴봐야 할 데일리 이슈들 봤습니다.